오늘의 게임은 온앤오프입니다. 온앤오프는 각자의 객실에서 오직 대화와 심리전만으로 다른 사람들의 선택을 예측하는 밀실 게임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여러분은 한 명씩 불이 켜진 객실에 들어가 방의 조명을 켜둘지 끌지 선택해야 합니다. 모두의 결정이 끝나면 정해진 순서에 따라 한 명씩 예측 플레이어가 되어 5개의 객실 중 몇 개의 조명이 off, 즉 꺼져 있는지를 맞춰야 합니다. 어떻게 예측하냐고요? 다 방법이 있습니다. 제한 시간 3분 동안 전화기를 이용해 다른 사람들과 상의하시면 됩니다. 3분 안에 상대방의 온앤오프 여부를 추측하거나 본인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다른 플레이어들을 설득하는 거죠. 예측에 성공하면 꺼져 있는 조명의 개수에 따라 점수를 드리는데요. 모든 방의 조명이 ON일 경우 1점, 1개 off일 때 2점, 2개 off일 때 3점, 같은 방식으로 3개 off일 때 4점, 4개 off일 때 5점, 마지막으로 5개의 모든 객실이 off일 경우 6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요.
오. 뭐라는 거야? 왜 오라가라야?
아이디 그 공지에다가 적어놨습니다.
채아님 혼자 하는 데 아니에요.
<laughs> 왜 오라가라냐고?
USC
채아님
빨리 오기나 하라고.
소셜
혼자 쓰는 공간 아닙니다.
아, 쟤 좀 어떻게 해줘보세요.
나 오늘 돈 많이 먹을 거니까 불 무조건 끌게.
정말. <laughs>
반박하는 애 있으면 죽일게.
죄송한데 채아님 이거 룰도 다 이해 못 하셨잖아요.
소셜.
그만하세요.
어떻게 알았어?
영상 좀 어렵던데?
그니까 존나 킹받던데?
아, 그거 저희 편집해주시는 분이 해줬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해하셨죠? 다들 이쯤 되면 아셨겠죠?
채아님 혼자 쓰는 장소 아닙니다.
<laughs> 오늘 왜 이렇게 표독하신가?
<laughs> 대박수 초대했고.
VR챗 쓰는지 몰랐네. 웨딩드레스 입고 올걸.
음, 음.
네. 과하세요, 선생님.
아, 난 과한 게 좋더라.
<laughs> 아, 채아 씨 제일 먼저 와가지고 제일 늦으면 어떡해요.
아직 안 온 사람도 있는데 벌써 비틱질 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니까 근데 아직 안 온 사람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 거예요? 아, 샤워하고 있다고요, 피티님? 참 알맞은 타이밍에 하시네요.
헐.
들립니다, 들립니다.
샤워하시는 거 방송 중이야?
아니, 그건 아닌데 <laughs> 샤워하는 걸 왜 방송을 해?
아니.
채아님 혼자 쓰는 장소 아닙니다.
<laughs>
채아님
요새 너무 외로워서. 누군가라도.
외로우면 말을 하지.
오케이.
왜? 말 안 할래.
어,
나 안 외로운 듯? 내가 실언을.
채아님 혼자 쓰는 장소.
오늘 왜 그러시냐고요?
야, 160이 안 되는데?
어, 됐다, 이제.
158밖에 안 되는데?
어? 뭐 그런 경우가 다 있어?
야, 158밖에 안 돼. 이거 왜?
적어놓은 거대로 한 거 맞아?
<laughs>
158이신가 보죠.
그럼 158 하자. 어쩔 수 없다. 크게 중요하진 않아. 뭐 2cm 가지고 뭐.
<clears throat> 맞아, 2cm 뭐.
원래 본인 키인 건가?
야!
애가 너무 그러지 마.
야, 임마! 아니, 근데 채아 씨
예.
왜 이렇게 늦으세요, 근데?
천천히 가고 싶어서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신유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오셨습니까?
어서 오시고, 네, 반갑습니다.
아니, 본인이 오셨잖아요.
아, 예, 제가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개운하십니까?
아, 개운합니다.
잘 씻으셨나요?
예, 잘 씻었습니다. 아, 재박아 왜 이렇게 웃어?
형님. 아, 이게.
격게임 이기고 나서 기분이 많이 좋은가 보다.
아니, 근데 형님 스트리트 파이터 연습 안 하세요, 형님?
그게 뭐야?
일단 오늘 거부터 먹고, 오늘 거, 일단, 오늘 7,000개 먹고,
확인했어, 확인했어요. 네.
내가 먹을 건데.
아니야, 7,000개 내가, 아니야, 7,000개 내가 먹을 거야.
그거 내 건데?
미안한데. 7,000개 바로 그냥 개 먹어야겠다.
내 건데?
길
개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먹어야겠다.
먹어야겠다는.
격겜 동권 제가 먹을 거니까 드세요, 드세요, 형님.
싱유 온.
그리고 저희 대결 미션이 있을 거거든요.
네.
저희 그래서 이건 나눠 가지긴 할 건데 이거 잠시만요.
오!
제가
신규님도 드시는 건가요?
저도 참여 여보세요?
<laughs>
아, 싱유님은 왜 나와요?
죄송한데 저도 참여자인데요?
해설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 참여하면 안 돼요?
아니, 나오는 거. 아, 참여자예요? 아, 근데 그러면은 좀 약간 공정성이 떨어지지 않나요? 본인은 아무것도 모르나요?
저는 이 게임을 잘 못해요. 이런 게임을.
예?
제가 살짝 속고 속이는 걸 너무 안 믿거나 너무 믿어서 못하거든요.
근데 재박 오빠는 해외 송출도 같이 해?
근데
뭐 영어에 숫자에 한글에 뭐 이름을 다 박혀 있어?
왜?
야, 너 키 좀 키워봐, 채아야.
이게 숲 글로벌 시대잖아.
그러네.
숲 글로벌 시대잖아.
됐지?
얘 너 이쁘다.
오케이, 좋아.
자, 그러면은
그런 얘기 해주지 마. 얘 자뻑한다고.
<laughs> 뭔 소리야?
<laughs> 갑자기 <laughs> 류음 소리 뭐야?
아 잠시만, 나 담배가 없어.
야, 다른 옷 좀.
예? <laughs> 아, 채아님 평상시에 많이 즐기시는 편인가 보네. 하루에 몇, 네.
네? 뭘 드신다고요?
제가 개꿀초요, 형님. 개꿀초.
64보로.
아, 그래?
고로쇠물이요?
아, 아니, 혹시 거기도 6보루인가 싶어가지고.
<laughs> 아니 저 별로 안 펴요.
육보루는 뭔데?
저 한 보루 정도?
한 보루 정도?
그죠? 제가 후배죠.
아, 옆 동네에는 4보루가 있어가지고, 네. 옆에 4보루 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채야, 의첸 좀.
의첸 해달라고?
응.
뭐야, 내 목소리 들려.
뭐야? 스펙 있는데?
아, 미안.
뭐야?
스믹 이거 내가 헤드셋 빼가지고.
아, 지창쇼.
아, 쏘리. 아, 쏘리.
아, 지창쇼.
나 의첸 없어.
4시간 차감.
아, 씨, 까비.
나 있어.
어?
아, 괜찮아.
<laughs> 없을 것 같은 사람이 있다고 그런다.
아, 왜?
아니, 아니, 괜찮아.
보여줘.
아, 기다려봐.
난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볼래.
아이, 잠깐만. 내 이창쇼 보여줄게.
전혀
아니야, 괜찮아.
아무한테는 안 보여주는 건데.
예상치 못한 사람이.
괜찮아.
아, 근데 신규님.
오케이.
네.
왜 이렇게 반짝반짝 눈 윤기 나요?
저요? 예쁘죠?
그러면 니죠. 싱유 불렀는데 니겠죠?
<laughs> 좀 예쁘죠? 어때요? 좀 부러워요?
어?
부럽다의 명칭이 바뀌었나요 혹시?
여자들 기싸움이다.
예쁘죠?
나 친구 요청 보냈어요. 근데 왜 그
오케이.
현재 맵에 약간의 오류가 있어 맵을 다시
프로필 사진 다라이가 왜 이래요?
제 다라이요?
열 예정입니다.
저 제 다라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네.
뭐라 말을 못하겠네요.
아, 네. 다라이가 개빡이어가지고 생긴 게.
<laughs>
지금 여성한테 지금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네.
여성이신가요, 싱유님?
네. <laughs> 아쉽게도요.
유감이네요.
몰랐겠지만. 아니 근데 이거 친추 거는 건 아시네요?
알죠. 이거 해봐서 알죠.
사람을 이렇게 무시무시 개무시를. 뭐야, 칠가이 뭐야?
네.
칠가이 있다, 칠가이. 여기.
아, 네.
뭐야, 칠가이.
저희 이제 진행 도와주시는 요원이시고요.
오, 오케이,
아,
근데 저희 맵이 오류가 있어서 맵
오케이.
AI신 건가?
이동을 할 예정이거든요.
네.
가자!
오, 오.
문 열어주시나요?
<clears throat>
포탈 열어주세요, 포탈.
오! 오!
와, 슛!
모든 플레이어분들은 맵.
오, 포탈, 포탈! Let's go!
저기 앞에 계신 안내 요원님 말 끝나기도 전에 와버렸는데 이거 어떡해?
아, 괜찮아. 포탈 타달라고 하신 거라? 오케이.
목에 가래가 끼신 것 같은데.
누가?
너 지금 목소리 허스키한 사람 비틱질하는 거야?
아니, PT 오빠가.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인 줄 알았네.
PT
괜히
너
아니, PT
찔렸잖아.
지금 몇 명을 저격한지 알아?
오빠가. <laughs>
아이, 텐션 올려야지, 텐션 올려야지.
텐션 올려, 응.
<laughs> 존나 안 오는데?
텐션 올려, 응.
엉템 뭐야?
텐션 올려, 응.
엉템 뭐야?
저희 이제 여기에 서가지고 각자 한 자리에 서가지고 아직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 버튼이 두 개를 누르면 그 결속이 돼버려서 안 되거든요.
오.
정말 딱 그 자리에서 본인 자리 거 하나를 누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리를 하나 잡으시고 류채아 씨 밟아버리기 전에 빨리 말 좀 들으세요.
아, 기다려봐요. 말하고 계세요. 듣고 있어요? Listen carefully.
아니 listen carefully는 들어달라는 얘기 아닌가?
Oh, sorry.
아, 예.
뭐야, 지피티 오빠 캐릭터 왜 이렇게 잘생겼어? <laughs> 미소녀.
잘생기면 안 되는 거야?
미소녀.
아,
왜 웃어?
이거구나.
아니, 왜 웃냐고.
너무 미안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내 왁구가 왜. 나도 한때 저럴 때가 있었어.
뭐야? 뭐야, 형 잘생겨졌네?
치소녀.
<laughs> 개 좋아하네. 자, 버튼 다 누르셨어요?
아, 됐다! 됐다!
자, 이제 시작을 좀 해보자. 아우, 진짜 전혀.
가자!
적응 안 되네.
지금 들으래요, 여러분. 앞에서 종치시잖아요.
아, 네네.
아.
아, 나 테스트 한다고 치신 줄 알았어.
뭐야, AI 아니었어?
아이고.
나도 AI신 줄 알았.
사람입니다.
아, 잠시, 예, 예.
안녕하세요. 온앤오프 게임에 참가하실 플레이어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플레이어들은 테이블 앞에 모여주셨고, 네.
잠깐만, 어디서 들어본 목소리인데?
게임 시작에 앞서 간단한 옵션 체크를 진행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ESC를 눌러 launchpad가 뜨면 오른쪽 아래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말도 너무 딱딱해요.
네.
네.
정이 없어 보여요.
왼쪽 탭으로 가서 쉴드 레벨을 눌러주세요.
쉴드 레벨, 왼쪽에 쉴드 레벨 카테고리.
아, 죄송합니다. 예. 네, 쉴드 레벨을.
없음으로 클릭해주세요.
아,
없었네.
마지막으로 오디오 및 음성 탭으로 가서 월드 및 음성을 100%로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귓구멍 터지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온앤오프 게임 시작에 앞서 룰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오!
이름 뜨는 거 어떻게 뜨게 하더라?
최신 기술!
최신 기술.
컨트롤 N. 참여하신 플레이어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씨.
오늘의 게임은 온앤오프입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요. 다들 이해하셨나요?
한 번 더.
네.
예.
저기 뽀뽀를 왜 담배 냄새 나잖아요.
좋았다.
양치하고 하세요.
나도 담배 펴 괜찮아.
네.
좋아, 좋아.
아, 너도 펴?
같은 담배끼린 괜찮아.
너무 공개된 곳에서.
아, 그러면 인정이야. 어. 아니, 근데
근데 뭘 본 거야 도대체?
그냥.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그 혹시 왜 웃어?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약간 이세카이 빨간 약 먹은 느낌이랄까?
아니, 왜 웃어 자꾸? <laughs> 어, 아니 그 정도로 웃긴가? 아, 그렇게 웃긴가? 어, 아, 그 정도야?
Alt 누르시고 도구 가서 개인용 거울 켜보세요.
어, 어,
공주님 올라가신다!
아, 예히 단.
충전마만 합시오.
가자! 개야 가자꾸나!
웃지 마.
개였어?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음.
어.
들어가면 돼.
오!
오, 좋아요.
<clears throat> 내가 5번으로 가면 되는구나.
오, 내가
오케이.
맞습니다.
1번이고,
나 뭐였지? 아, 나 2번.
아, 너무 좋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불이 켜져 있다, 꺼져 있다. 오케이. 야, 켜져 있다, 꺼져 있다. 켜져 있다, 꺼져 있다. 들어가.